오늘 예레미야에서 바벨론의 마지막 심판의 말씀을 모두 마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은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바벨론에서는 큰 소리가 났다라고 하죠. 우리 54절부터 말씀을 보면 바벨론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도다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곧 큰 파멸의 소리였다라고 합니다. 어느 나라든 여러분 제국이 세워지고 나라가 부흥하게 되면 반드시 여러분 흥망이 바로 드려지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여러분 탐욕과 수탈로 인하여서 그들이 큰 잔치 소리를 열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도 보면 탐관오리라고 그래서 과거에 우리나라에도 보면 백성들의 고열을 짜서 이제 뭐 관리들이 그것을 착복하고 또 그들은 술잔을 기울이고 뭐 밑에 있는 뭐 일반 백성들은 굶어 죽는 일들 뭐 많이 있었죠. 그런 내용들이. 그것처럼 바벨론에서도 이와 같이 사람들이 열방으로부터 취한 모든 재물과 풍요를 누리며 그들은 흥청망청 삶을 살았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들의 노랫소리, 그들의 즐거운 소리, 그들의 탐욕소리가 이제는 어떻게 바뀌게 됩니까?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 심판의 소리로 바뀐다라고 설명하고 계십니다. 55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황폐하게 하사 그 큰 소리를 끊으심이로다라고 했습니다. 한쪽에서는 고통의 신음소리요, 또 한통에서는 여러분 탐욕과 수탈로 인한 풍요의 소리가 가득했던 그곳. 그러나 하나님은 그 풍요의 소리를 심판의 소리와 또 멸망의 소리로 바꿔주시겠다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가 56절 후반절에 보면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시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죄를 심판하시고 그들의 악함을 그들의 악으로 갚으십니다. 이것이 율법이고 하나님의 여러분 정당한 정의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는 이 죄로 인한 우리의 탐욕으로 인한 죄가 우리에게 전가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리스도의 은혜로운 순종의 값이 우리에게 전해지니 그것이 보혈로 인한 우리의 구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이 땅에서 바벨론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날도 여러분 폭력과 수많은 여러분 힘을 자랑하며 열방을 짓누르는 그런 악한 독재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근시안적으로는 그들도 역시 바벨론과 같이 심판을 당하고 소멸할 것에 대해서 우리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 영적인 바알이 있죠. 보이지 않지만 이면에, 그 내면에 있는 그 우리의 삶의 뒷배에 있는 어둠의 영들, 바로 에베소서 6장에 나오는 영적 전쟁에 대한 것인데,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고 분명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진정한 싸움은 그 배후에 있는 바로 어둠의 영과 관련되어 있다라는 그 바울의 말을 통해서 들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있는 바벨, 그 사탄의 세력들이 하나님 은혜의 말씀을 통하여 무너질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때, 그리스도가 재림하시는 그때 영원한 심판을 받을 것에 대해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멸망은 도리어 교회와 성도들에게는 큰 위로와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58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벨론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의 성벽은 회파되겠고 그 높은 문들은 불에 탈 것이며 백성들의 수고는 헛될 것이요 민족들의 수고는 불에 불탈 것인즉 그들이 쇠잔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 바벨론의 성벽, 그 다음에 높은 문들, 그들 백성들의 수고, 이런 것은 열방에서 끌어온 수많은 노예들과 또한 재정과 그런 것들을 통하여 세운 그들의 금자탑입니다. 문명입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십니까? 회파될 것이고 불에 탈 것이다. 우리가 제 아무리 우리의 노력으로 어떤 건축물을 세우고 어떤 것을 이루었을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은 그 모든 것들을 다 헛된 것으로 돌리신다는 겁니다. 민족들의 수고가 불탈 것이다. 그들이 완전히 쇠잔하리라. 망하게 될 것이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사야 61장 3절 말씀에는 이런 구절과 연결되어서 다음과 같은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데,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재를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입니까? 슬픔 대신에 화관 주시고 꽃다발을 주시고 재를 뿌리며 통곡하는 그때에 그것을 바꾸셔서 찬송의 옷으로 우리의 근심을 대신하게 한다는 겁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자식의 문제를 통하여서 가슴 아프고 애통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성경과 재정에 대해서도 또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또한 이 땅의 수많은 전쟁과 어려움의 상황을 봤을 때 우리는 그들의 모습을 보며 슬퍼하며 애통합니다. 우린 때로는 내 자신의 모습을 보며 눈물 지을 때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어떻게 변화시키시냐 하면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우리의 죄를 찬송으로 바꾸시는, 근심을 감사로 바꾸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바벨론의 멸망을 미리 예언하시면서 유다 백성들아, 너희는 이 바벨론이 멸망할 것을 볼 것이다. 나는 너의 구원이다. 여러분, 현실에서 어려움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변화시키셔서 하나님의 은혜로운 것으로 갚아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합시다. 오늘 현재의 고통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그 어느 것도 끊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믿음으로 기도하는 아침이 되십시오. 이제 여러분, 실제적으로 그거에 대한 심판에 대한 상징 행위를 하나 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59절에 보면 네리야의 아들 스라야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스라야가 이제 당시 시드기야, 이제 남유다의 마지막 왕인데요. 이 시드기야 때는 이미 그 전에 이스라엘 일부 백성들이 이미 바벨론을 끌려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시드기야가 이 바벨론을 방문할 때 그때 함께했던 사람이 바로 스라야였습니다. 이 스라야는 이제 59절 후반절에 보면 병참감이더라라고 했는데, 이것을 어떻게 보면 오늘날의 대통령 비서실장 정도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왕의 수석 보좌관이죠. 이 병참감, 이거 바로 이 역할을 하는 사람이 스라야인데, 예레미야가 바로 닥칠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재난의 말씀을 다 글로 기록하여서 이 사람 손에 이제 딱 쥐어준 것이죠. 그리고 그의 미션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60절 보십시오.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벨론에 대하여 기록한 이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그리고 그것을 갖다 어떻게 하라 했냐면 63절입니다. 너는 이 책 읽기를 다한 후에 책에 돌을 메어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며, 64절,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라고 했습니다. 즉 이미 끌려가서 고난당하고 있는 1차 포로로 끌려갔던 이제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그들 앞에서 바벨론의 운명을 선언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바벨론의 사람들이 그 모습을 혹시 봤다면 웃었을 겁니다. 저 뭐하는 행동이냐. 그 잘 알지도 못하는 이스라엘의 신이란 하나님이란 분을 섬기는 그들이 하나님이 주셨다고 하는 그 말씀을 읽고 그 두루마리를 둘둘 말아서 유프라테 강에 던지면 이것이 무슨 일이 일어나겠느냐. 근데 그것은 주술적인 행위가 아니라 바로 말씀에 보이는 시각적인 행위였던 것입니다. 우리 구약 백성들은 여러분 이 하나님의 경륜에 있어서 유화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행위 자체가 그들로 보고 그들로 또 하나 믿고 기도하게 하려는 그런 하나님의 퍼포먼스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강물에 던지면서 과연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실현이 됩니다. 그 종이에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예레미야의 어떤 말빨이 센 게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했잖아요. 말씀을 선포하고 그것들을 갖다 그런 행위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그 땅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집니다. 이 얘기를 듣고 만약에 우리가 어떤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 하여서 그 사람 집을 이렇게 저주하는 글을 이렇게 써갖고 돌에 매갖고 그 집에 묻어놓는다든지 그러면 이런 똑같이 일이 일어날까요? 그건 어리석은 짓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한 이 상황만 그렇게 된 겁니다. 그 퍼포먼스를 해서 그 글이 유프라테스에 던져졌기 때문에 일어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의지의 선포였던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는 다음 같은 것을 세상에 선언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세상에 선포하십시오. 그 행위 자체는 마치 예레미야가 스라야한 사람을 통하여서 유프라테 강에다가 그 말씀을 던졌던 것 같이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바로 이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말씀을 선포함으로 그들의 삶 속에 사탄의 이 바벨론의 세력을 깨뜨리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죠. 즉 하나님의 말씀은 선포하는 것은 천국이 확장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바벨론의 어둠에 묶여있는 수많은 우리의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교회 나오지 아니하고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우리의 마음이 바벨론에 사로잡혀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 즐거운 것 같고 그들은 자기들이 자유를 누리는 것 같지만 실상은 그들은 부르짖는 소리 속에 살아갑니다. 그들 양심 속에 있는 하나님의 어떠한 그 불꽃들이 하나님의 그을 찾아가야 된다는 그들이 바로 눈이 어두워지고 사탄의 족쇄가 묶여져 있어서 여전히 부르짖는 것이죠. 그러므로 복음을 전하는 일은 어떤 일일까요? 흑암의 권세에서 그 아들의 나라로 우리 영혼들을 구출해내는 것입니다. 영적 출애굽이 오늘 우리 주변에도 있어야겠습니다. 우리 가정에 있어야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그 출애굽을 감당하는 영적인 센터입니다. 바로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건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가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죠. 이 말로 예레미야 말이 끝이 납니다. 바벨론에 대한 멸망의 선언이 끝납니다. 여러분, 바벨은 멸망합니다. 이 땅은 바벨론의 포로로 된 그런 교회 같고 바벨론의 포로된 성도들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말씀으로 자유케 하십니다. 유프라테스 강에 던져라. 이 세상을 향하여 말씀을 던져라. 오늘 이 일에 우리가 순종합시다. 그러면 그 말씀을 던지는 행위가 어떤 능력이 있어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자체가 살아 역사하여서 하나님 일하신다는 겁니다. 유프라테스 강에 던짐을 받아서 그 나라가 멸망했다면 오늘 이 땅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던지십시다. 선포하십시다. 그러면 그 말씀은 살아서 여러분 이 땅에 바벨에 붙잡혀 있는 모든 영혼들을 하나님은 구출해 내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이것이 오늘 교회를 향한 우리의 위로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에 환난받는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한 바로 그리스도의 위로의 말씀을 끝으로 우리 설교를 마치고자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우리가 주와 함께 있으리라. 공중에서 주와 함께 하나 되어 우리가 주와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바벨은 무너집니다. 말씀을 던지면 그 말씀은 그 땅에서 바벨의 세력을 꺾어버립니다. 우리의 슬픔을 대신하여 화관을 주시고 우리가 재를 뿌리며 탄식할 때 그것을 찬송의 옷으로 근심을 대신하게 하시는 우리 주님, 그 좋으신 주님 앞에 이 시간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삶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아버지, 바벨은 무너졌습니다. 바벨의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립니다. 그들이 풍요와 탐욕과 수탈로 인한 교만한 소리가 하늘을 찔렀지만 또한 그들로 인한 수많은 고통의 신음소리가 그 바벨 땅에 가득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벨을 멸망시키시며 사단에 대한 그 죄를 보복시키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땅에 있는 수많은 어둠의 권세에 묶여 살아가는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들에게 주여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그들에게 명령하신 이 말씀을 유프라테에 던지듯 그들을 향하여 선포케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를 자유롭게 하셔서 공중에서 주와 함께 만나는 그날까지, 그때까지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